저분은 혹시 아이유 씨, 네, 드디어 아이유 씨가 도착했습니다. 정규 2집, 네, 라스트 판타지로 우리 아이유 씨, 역시나 아이유 씨만의 우리 트레이드마크인 귀엽고 깜찍한 의상과, 네, 아, 오늘 워킹마저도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아, 아이유 씨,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우선 포토부터 한번 하도록 할게요. 우리 아이유 씨, 우리 반갑고, 우리 왼쪽 기자님들 위해서, 네, 5초 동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자, 우리도 가운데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바퀴 쭉, 한 바퀴 쭉. 예, 예. 역시 아이유 씨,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려서 우리 다른 분들이 인터뷰를 절대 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인터뷰를 제가 오늘 금지당했는데, 예, 제가 오늘 하고 잘리더라도 인터뷰를 좀 할게요. 네, 괜찮으시죠? 예. 드디어 아이유 씨가 오셨습니다. 앨범을 들고 오셨습니다. 소개를 좀 해줘야죠. 오늘 다 모셨거든요. 모든 매체가. 오늘 중요한 자리입니다. 네. 왼쪽으로 두 번, 예, 예. 턴이 짧아서, 네.
네, 다음 주 이제 29일 날 새 앨범 2집이 나오고요. 다음 주부터 방송도 첫 방송 시작하게 되니까요. 2집 앨범 라스트 판타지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역시 아이유 씨는 뭐 대단한 아이돌이지만 또 실력파 아이돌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번 앨범에는 무려 자작곡이 6곡이나 수록되어 있다고 하는데, 네, 힘드셨겠어요.
작곡이 한 곡 들어갔고요. 작사가 6곡이 들어갔고요. 네. <laughs> 네, 네, 네. 네. 예. 아무래도 처음으로 앨범에 실는 거라서 긴장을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워낙 좋으신 선배님들이랑 같이 하는 작업이라서 많이 힘들진 않았고요. 즐겁고 신나게 했습니다.
아이고, 추우신데 너무 감사하고요. 아이유 씨 하면 그 통통 튀는 매력 아니겠습니까? 아까 너무 정적이었는데 마지막 통통 튀는 포즈로 한번 해주시고 제가 이걸 해야 입장을 좀 허락해 드릴게요. 네. 아, 생각하셨어요? 생각했어요? 세 가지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아유, 너무 착하시고, 아이유 씨. 아유, 너무. 네, 감사합니다. 네.